어하알에서는 거시경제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과 중급자분들을 위한 영상을 재생 목록에 비치해 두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이며 시청자분들의 경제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금융위기를 떠올릴 때 보통 이런 그림을 떠올리죠. 은행이 무너지고 부동산이 흔들리고 가계부채가 터지고. 그런데 중앙은행들의 중앙은행 BIS가 최근에 아주 중요한 얘기를 꺼냈습니다. 다음 위기는 전혀 다른 곳에서 시작될 수 있다. 국채, 레포, FX스왑, 연기금, 헤지펀드. 평소엔 조용하고 기술적으로만 보였던 이 시장들에서 BIS가 세 가지 위험 경로와 하나의 충격 사슬을 발견했다고 말한 거예요. 오늘은 이 구조를 아주 직관적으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위기가 왜 빨라지고 왜 예측이 어려워졌는가? 그리고 이 구조가 우리 투자엔 어떤 의미를 갖는가? 표면이 아니라 흐름과 사슬을 읽는 시간입니다.
하나, 판이 바뀌었다. 부채, NBFI, 그리고 보이지 않는 위험.
지금 금융 시스템은 예전과 다르게 돌아갑니다. 이 변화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요.
공공부채의 구조적 확대.
BIS 시나리오를 보면 2030년쯤에는 선진국 평균 부채 비율이 120% 정도, 신흥국은 85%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재정 구조를 따로 손보지 않으면 2050년에는 선진국이 170%, 신흥국이 160% 수준까지 치솟을 수 있다고 봅니다. 부채가 많다는 건 단순히 나라 살림이 어렵다는 뜻이 아니라 국채 발행이 금융 시스템의 중심축이 됐다는 의미입니다. 과거엔 민간 대출이 금융의 중심이었다면 지금은 정부 부채 조달이 금융의 심장이에요. 이게 뒤에서 설명할 모든 위험 경로의 출발점입니다.
은행이 뒤로 빠지고 NBFI가 앞으로.
예전에는 국채를 은행이나 중앙은행이 흡수했지만 지금은 연기금, 보험, 헤지펀드가 중심이 됐습니다. 이들의 성향은 서로 다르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연기금과 보험은 부채 duration을 맞추기 위해, 헤지펀드는 수익률을 위해 모두 레버리지, 스왑, 단기 조달 시장에 깊게 연결돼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평소엔 안정적으로 보이는 기관들도 스트레스가 오면 단기 달러 시장에 의존하게 되고 이게 금융 시스템 전체의 취약성으로 이어집니다.
환헤지, 단기 조달, 데이터 공백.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은 미국채를 사면 FX 스왑으로 환헤지를 합니다. 그런데 BIS에 따르면 이 스왑의 75% 정도가 1년 미만, 심지어 1에서 3개월 단위 롤오버가 기본이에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런 의문이 들죠. 아니, 왜 이렇게 위험하게 단기로만 조달할까? 첫째, 장기 스왑은 너무 비쌉니다. 시장 유동성이 단기에 몰려있다 보니 장기 스왑은 상대도 적고 가격도 비싸요. 둘째, 바젤 규제가 장기 파생 상품을 더 비싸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만기가 길면 은행이 더 많은 자기 자본을 묶어야 하거든요. 셋째, 장기 스왑 자체의 공급이 거의 없습니다. FX 스왑은 수요가 있어서 존재한 게 아니라 누군가 그 만기를 받아줘야만 성립하는 계약입니다. 그런데 장기 스왑은 그 상대방이 시장에서 거의 사라졌어요. 규제 부담 때문에 은행이 빠졌고 기업과 기관도 단기 위주로 옮겨가면서 수요는 있는데 공급이 없는 비정상적인 구조가 된 겁니다. 그래서 BIS는 이걸 구조적 취약성이라고 부릅니다. 겉으로 보기엔 점잖고 안정적으로 보이는 기관 투자자들도 실제로는 단기 달러라는 호흡기에 의존해 있는 셈이죠. 그리고 이 시장은 데이터 공백 때문에 감독당국조차 전체 규모를 파악하지 못합니다. 이 시장은 장부의 부채로 잡히지도 않고 거래도 대부분 OTC라서 공시 의무가 없어요. 게다가 만기 자체가 1에서 3개월짜리가 대부분이라 흐름이 너무 빨라서 감독당국도 전체 규모를 실시간으로 볼 수 없습니다. 나라별 보고 기준도 달라서 합산도 안 됩니다. 그래서 BIS는 이 시장을 숫자는 있지만 보이지 않는 시장이라고 부릅니다.
둘, 첫 번째 위험 경로. 헤지펀드 레버리지와 제로 헤어컷 레포.
헤지펀드가 주로 쓰는 전략이 있죠. 국채 현물을 사고 선물을 파는 basis trade. 수익이 얇다 보니 레버리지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이 레버리지의 핵심 도구가 바로 레포예요. 국채를 담보로 돈을 빌려오는 구조죠. 그런데 BIS에 따르면 대형 헤지펀드가 딜러은행과 거래하는 레포의 상당 부분이 haircut 0%입니다. 특히 유로화 레포는 약 65에서 75%, 달러 레포는 50에서 60% 정도가 무헤어컷으로 거래됩니다. 즉, 제로 haircut입니다. Haircut이라는 건 가격이 흔들릴 때를 대비해 담보 가격이 조금 움직여도 문제가 없도록 미리 여유분을 빼두는 장치입니다. 예를 들면 국채 100을 맡겨도 95만 빌려주는 구조인 거죠. 그럼 이런 질문이 나와요. 아니, 왜 이렇게 위험한 제로 haircut을 허용하는 거지? 첫째, 미국 국채는 세계 최고 안전자산이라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딜러 입장에서는 하루짜리 거래인데 미국 국채가 하루 만에 폭락하겠어? 이런 논리가 수십 년간 관성처럼 유지됐죠. 둘째, 양쪽이 모두 원합니다. Haircut을 낮출수록 펀드는 더 큰 레버리지를 쓸 수 있고 딜러은행은 더 많은 수수료를 벌 수 있어요. 서로 이해관계가 딱 맞아떨어지는 겁니다. 셋째, 규제 사각지대 때문입니다. 레버리지를 쓰는 NBFI는 규제를 거의 안 받지만 레포를 공급하는 은행은 규제를 받습니다. 즉, 은행은 담보를 갖고 있어서 위험이 없고 NBFI는 규제를 받지 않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극대화할 수 있으니 서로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는 것이죠. 이 불균형이 제로 haircut을 용납하게 만든 구조예요. 그래서 가격이 조금만 움직여도 담보 가치가 흔들리고 마진콜이 터지고 국채 매도가 연쇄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딜러은행은 왜 스트레스 상황에서 대차대조표를 늘리지 않을까? 이 질문 정말 중요합니다. 위기 오면 은행이 완충자 역할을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 상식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 현실은 정반대예요. 딜러은행은 스트레스가 오면 대차대조표를 줄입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첫째, 바젤 규제 때문입니다. 자산이 늘어나면 자기 자본을 더 쌓아야 합니다. 위기 때 은행이 그걸 감당할 이유가 없죠. 둘째, 유동성 규제로 인해 위기 땐 레포 공급보다 현금 확보가 우선입니다. 셋째, 평판 리스크가 커집니다. 위기 상황에서 레버리지 더 얹어서 거래 확대했다는 소문이라도 나면 은행 신용 스프레드가 바로 튀어요. 즉, 은행은 구조적으로 위기 때 레버리지 공급자가 될 수 없습니다. 헤지펀드는 방패를 잃고 시장은 스스로 붕괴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게 BIS가 강조한 핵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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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힘이 됩니다. 3. 두 번째 위험 경로, FX 스왑 기반 만기 불일치.
연기금이나 보험사처럼 겉으로는 가장 안정적으로 보이는 플레이어들도 실제로는 만기불일치라는 약점을 안고 있어요. 이 기관들은 미국채를 사면 환헤지를 해야 하니까 FX 스왑을 씁니다. 문제는 여기서 대부분이 1에서 3개월짜리 단기 스왑이에요. 즉, 투자는 10년, 20년짜리 장기 자산에 들어가 있는데 달러 조달은 몇 달마다 다시 빌려와야 하는 단기 구조라는 거죠. 이게 바로 전형적인 만기 불일치입니다. 평소에는 아무 문제 없어 보여요. 그냥 스왑 한 번 더 돌리면 되지 이러고 넘어가니까요. 그런데 스트레스가 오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스왑 비용 급등, 달러 조달 압박, 헤지 유지 비용 증가, 장기채 매도 압력 증가. BIS가 이걸 숨겨진 레버리지 혹은 그림자 부채라고 부른 이유입니다.
4. 세 번째 위험 경로, 레포, FX 스왑 nexus.
이제 레포와 FX 스왑이 하나의 파이프라인처럼 연결돼요. 국채 가격이 하락하면 레포 담보가치가 하락하고, 담보가치가 하락하니 추가 현금을 넣거나 담보를 더 넣으라는 마진콜을 요구받게 되고, 그럼 달러 수요가 증가하게 됩니다. 또 달러 수요가 증가하면 FX 스왑 비용이 증가하고, 스왑 비용이 증가하면 기관 투자자들은 현금 압박이 들어오니 국채 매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 순환고리가 단 몇 주 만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5. 투자자에게 주는 실제적 시사점.
개인 투자자가 여기서 가져가야 할 메시지는 세 가지입니다.
금리 자체보다 금리의 변동성을 봐라.
금리 변동성을 볼 때는 세 가지를 함께 봐야 합니다. 무부지수, 채권시장의 공포지수죠. 이게 올라가면 시장은 큰 흔들림이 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 내려가면 당장은 안정적입니다. 국채호가 스프레드. 이게 벌어지면 유동성이 마르고 가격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는 상태라 위험 신호입니다. 좁아지면 정상화 신호죠. 2년, 10년 스프레드. Two stance는 시장이 앞으로 경기와 정책금리가 어떻게 움직일지를 종합적으로 반영하는 지표입니다.
스프레드가 좁아지면 경기 둔화 우려와 함께 중기적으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반영된 것이고, 반대로 스프레드가 벌어지면 장기 성장 기대나 물가 압력이 커지거나 혹은 기간 프리미엄이 올라가면서 장기 금리가 상대적으로 더 움직인 결과로 해석하죠. 즉, two stance는 단기 금리에 담긴 정책 기대와 장기 금리에 담긴 성장, 물가 전망이 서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예요. 이 스프레드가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 시장이 앞으로 경기 흐름과 리스크 자산 선호를 어디에 두고 있는지가 드러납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어떻게 움직이느냐를 보면 겉으로 보이는 금리보다 훨씬 정확하게 지금 시장이 어디로 향하는가를 읽을 수 있습니다.
달러가 풀리냐 마냐보다 FX 스왑 비용을 봐라.
스왑 비용이 확대되면 단기 달러 조달이 막히기 시작했다는 가장 빠른 신호입니다. 주식보다 훨씬 빨리 움직이는 곳이에요.
국채, 레버리지, NBFI는 이제 한 세트다.
예전에는 주식은 주식, 채권은 채권 이렇게 따로따로 보곤 했죠. 하지만 지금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는 그렇게 분리해서 보면 구조의 절반 이상이 가려져 버립니다. 왜냐하면 국채, 레버리지, NBFI가 이제 완전히 연결된 생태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국채 시장 변동성이 먼저 움직입니다. 국채는 전 세계 금융의 담보이기 때문에 가격이 흔들리는 순간 레버리지 펀드들이 바로 압박을 받습니다. 담보 가치가 떨어지면 증거금을 더 내야 하니까요. 그러면 펀드들은 레버리지를 유지하기 위해 FX 스왑, 레포 같은 단기 조달 시장에서 계속 돈을 빌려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차입 조건이 조금이라도 나빠지면 달러 수급이 흔들리고 스왑 가격이 튀고 조달 비용이 올라갑니다. 이 조달 비용 상승이 다시 국채 수요를 줄이고 국채 가격을 더 흔들고 그 흔들림이 또 레버리지 펀드를 압박하고 완전히 하나의 순환 고리처럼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국채, 레버리지, 달러, 스왑, 다시 국채. 이 사슬이 시장을 움직입니다. 결국 이 말은 하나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주식도 이 사슬에서 완전히 독립해 있을 수 없다. 국채 변동성이 올라가면 레버리지 포지션이 줄고 레버리지가 줄면 위험자산 전반에 역풍이 오고 그게 주식시장에도 그대로 번져요. 그러니까 이제는 주식 따로 채권 따로 볼 수 있는 시대가 아니라 이 전체 레버리지 생태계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이해해야 하는 시대가 된 겁니다. 그래서 뉴스 한 줄만 보더라도 이게 사슬의 어느 고리를 건드렸는지 알면 시장 전체가 어디까지 흔들릴지를 읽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결국 중요한 건 표면이 아니라 그 뒤에서 움직이는 흐름을 보는 겁니다. 어떤 신호가 나왔을 때 이게 단순한 변동인지 아니면 사슬 전체를 건드리는 시작점인지 그 차이를 구분할 줄 알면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훨씬 명확하게 방향이 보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아니, 이렇게 연결된 위험 사슬이면 앞으로 투자는 어떻게 하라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 구조가 겁을 먹으라는 신호가 아니라 방향을 읽으라는 도구라는 것입니다. 금융 시스템은 항상 위험과 기회가 함께 움직입니다. 부채가 많으면 변동성도 커지지만 그 변동성 때문에 시장은 더 자주 가격을 조정하고 우리가 방향을 읽을 수 있는 신호도 더 많아져요. 시장에는 완벽히 안전한 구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조건 위험을 회피하려 하기보단 현재의 흐름을 구조적으로 이해하며 대처하는 것이겠죠. BIS가 이런 보고서를 내는 이유도 공포를 조성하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구조를 알고 있으면 불필요한 공포에 휘둘리지 않고 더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다 는 메시지에 가까워요. 그리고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건 모르는 채로 움직이는 것이지 구조를 알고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위험이 보인다는 건 준비할 수 있다는 뜻이고 준비할 수 있다는 건 기회도 함께 보인다는 뜻이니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